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사는 이유, 내가 사는 이유, 내가 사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는 죽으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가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땅에서 고통과 슬픔과 걱정을 벗어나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거하게 됩니다. 죽음과 질병이 없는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 천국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언제 가는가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죽음이 이 땅에서 삶의 끝이 우리에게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요, 영생을 향하여 가는 길이요, 영원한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얼마나 살아내려고 살려고 노력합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질병이 찾아오면 질병을 이겨내서라도 살려고 합니다. 암이 찾아오면 암을 극복해서라도 이 땅에서 더 살기를 원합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면 자포자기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든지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살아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오히려 이 세상살이가 편하면요, 살기 참 편하면 자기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곤 합니다. 선진국에 사는 사람들에게 인생의 만족도가 낮고요, 행복지수가 낮습니다. 오히려 자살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나라에서는 자살률이 훨씬 낮죠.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살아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편할 때는요, 쉽게 삶의 목적이나 의미를 잊어버립니다. 내가 왜 사는지 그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으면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죠. 하나님을 의지하다 보니까 돈이 주는 평안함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시는 평안과 자유를 누리게 돼요.
그 자유 속에서 좀 더 의미 있는 인생, 좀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왜 사십니까? 여러분은 왜 이 땅에서 열심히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열심히 일하면서 사십니까? 분명히 좀 더 잘 먹고 좀 더 잘 입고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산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땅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남아야 하는 그 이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도 유익하라는 거예요. 죽는 것도 주님 배없는, 내 사모하는 짐을 배없는 것이기 때문에 유익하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주변에서 사도 바울이 옥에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기도의 응답으로도 더 감옥에서 나올 수 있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그 한 무리가 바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죠. 또한 사도 바울 안에 계신 성령께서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강하게 해주셨어요. 소망을 심어주셨어요. 늘 사도 바울 곁에서 도와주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요, 살아서 좀 더 많은 복음 사역을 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세 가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빌립보 성도들의 기도가 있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거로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사도 바울을 도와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존귀하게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해서 살고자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빌립보 성도들을 포함하여서 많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성령께서 사도 바울 곁에서 도와주고 계시고, 사도 바울 또한 좀 더 복음 사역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기대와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 살고자 했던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내 안에 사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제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생명이에요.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주신 그 뜻과 그 목적을 위해서 드려지는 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먹고 좀 더 잘 살자, 이것은 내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 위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더 살아야 됩니까? 더 건강하게 더 열심히 살아야 됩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을 믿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 몸과 우리의 마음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풍성한 열매를 위해서 더 살고자 했습니다. 사역에 더 풍성한 열매를 얻기 위해서 살고자 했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만일 육신에 사는 이것이, 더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내 일의 열매일진데, 그 내 일의 열매가 영어로 fruitful labor라는, fruitful labor, 내가 열매를 맺는 노동, 열매를 맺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의 일은 무엇입니까? 복음 전파잖아요. 이 복음 전파의 풍성한 열매를 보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시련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복음을 증거했는데 이 복음의 사역의 풍성한 열매를 더 보기 위해서 내가 더 노동하고 싶다, 더 일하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더 살기를 원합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일할 능력이 상실해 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지런히 살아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주의 복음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는 일에 풍성한 열매를 볼 때까지 더 애쓰고자 하는 그 열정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건강하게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labor, 일을 더 하고자 하는, 더 하고자 하는 그 풍성한 열매를 맺고자 하는 그 열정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좀 더 살기를 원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를 돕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도 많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자 하는 것도 많았고 또 그들의 신앙의 진보, 믿음의 진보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살 것과 사는 것도 그들에게 소망을 심어주는 것이고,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서 내가 살고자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자녀들, 자녀들의 믿음 안에 사는 것, 그들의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위해서 부모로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얼마나 우리에게 큰 기쁨이요 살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말씀으로 키우는 것도 우리가 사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연약한 성도들, 나약한 성도들, 시험에 든 성도들, 늘 쓰러지는 성도들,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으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것, 그들의 믿음의 진보를 보기로 원하고 그들의 성장을 보기로 원하고 그들 안에 영적인 부요함과 영적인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을 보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있어야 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목적을 위해서 살아있는 동안 주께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 안에 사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수고하는 labor, 노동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 내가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 풍성한 열매가 있기 위해서 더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영적인 진보와 나의 영적인 진보와 성장을 통해서 더 많은 열매가 있도록 늘 주께 충성하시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육신을 벗어 참된 자유, 참된 평강, 참된 구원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고통을 경험하고 아픔을 경험하고 걱정과 근심의 땅에 사는 이유는 주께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뜻과 목적을 분별하여 우리 몸을 거룩한 것에 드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수많은 믿음의 형제들을 살리고 그들의 영적인 진보와 성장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로움이 풍성한 열매로, 그 풍성한 열매를 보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 내 안에 사는 이는 그리스도시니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는지요. 이천이십이 년도 새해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